아니 뭐라고라? 로블록스에서 추석 선물로 리미티드 아이템을 공짜로 준다고라? 아, 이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짜서 맞는 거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모두는 지금 리미티드 아이템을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준 대상은 바로 아, 로블록스 안에 나라는 거. 자, 이번에 또 우리 잼버스 코리아 형님에게서 자, 우리 깜짝 우리 피규어 선물을 받았는데요. 자, 지난번에 이어가지고 이번에는 구 시리즈로 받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아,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니, 지난번에 보니까 아, 너무 이쁜 리미티드 아이템 많아가지고 이번에 좀 굉장히 좀 기대되는 것 같아요. 까보도록 합시다. 어때? 로블록스 미스터리 피규어 시리즈 나인 exclusive 가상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이번 시리즈 나인에는 도대체 어떤 게 기다려질지 아, 저 굉장히 궁금한데요. 야, 이거 박스 뭔가 이쁘다. 검정색 해가지고 야, 반짝이 붙어있는데 지난번에는 박스보다 <laughs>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 왜지? 어? 아니, 십일보다 구가 이쁘면 안 되지. 아, 까보도록 합시다. 오, 뭐야. 아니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누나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이것 좀 한번 합쳐보도록 합시다. 오, 우리 누나 뭔가 이렇게 검까지 들고 있으니까 상당히 좀 약간 이쁜 여전사의 느낌이 나는데요. 자, 이 누나는 무려 짠! 여기 있는 검을 주는데 지난번에 보니까 이 검이 전체적으로 좀 favorite이 많더라고. 얘도 굉장히 좀 인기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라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한번 좀 봐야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 우리 또 지금 상품에 좀 눈에 띄는 게 일단은 아, 여기는 알. 아, 이거 좀 갖고 싶습니다. 그리고 타워 히어로즈 바이트. 여기 야, 이런 것도 있다. 브룩헤븐 골카트. 아니 뭐 이런 게 있네요. 자, 오늘 일단 좀 이 세 개를 한번 좀 목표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음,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엔 좀 경찰 아저씨? 아니면 뭐 약간 산타 아저씨? 아, 뭐 정확히 나는데. 자, 또 요원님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요원님은 자, 무려 등에 지금 이렇게 가방을 메고 있는데요. 이 요원님 가방 우리가 한정 아이템 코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굉장히 조그마한 누나가 등장했는데 이 누나 한참 화가 나 있습니다. 아, 뭐 그렇게 화가 났는지요? 하지만 그거와는 반대로 이 반전의 매력. 아, 여기 곰탱이를 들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곰탱이가 무려 한정 아이템으로 나온다는 거, oh my god. 이건 내가 봤을 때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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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인기가 많은 그런 아이템 분명합니다. 이거 갖고 싶은 친구들 잘 기억해두세요. 여러분, 이럴수가. 아, 너굴몬이 원했던 아, 우리 에글렛이 이렇게 등장해버렸습니다. 와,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아, 겁나 귀엽습니다. 이 에글렛이 구성이 굉장히 푸짐해요. 자, 우리 또 이 노란색, 네, 이건 뭐죠? 뭐 스크램블 에그가 뒤에 있는 건가요? 하하하하하. 알 수 없는 인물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자, 우리 에글렛이 평소에 좀 이 근손실이 나면 안 되니까 저렇게 역기도 들고 있습니다. 역기가 하나가 아니라 자, 무려 두 개예요. 잘 쓰도록 하세요. 삼 대 육백 중요하니까. 딜리 데, 데빌드 에그햇이라는 거를 쓰고 있다는데 이 머리에 달린 이 노른자 모자를 선물로 준 건가요? 음, 굉장히 특이한 건 분명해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또 이쁜 누나가 왔는데, 아니 이 누나 한 손에 아, 로벅스 봉투를 들고 있습니다. 이 안에 도대체 몇 로벅스 든 건가요? 저도 좀 나눠줄 수 있나요? 이 누나가 저에게 로벅스 못 주지만 굉장히 굉장히 놀라운 아이템을 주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짜잔! Starry Eyes Sparkling이라는 걸 주는데, 얘들아, 얘는 정확히 몇 따봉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 진짜 엄청 이쁘고 엄청 인기 많은 아이템입니다. 잘 기억해두세요.
아니 여러분, 이건 대체 뭐죠? 아 이거 진짜 굉장히 특이한, 아 샴 쌍둥이 우리 형제를 <laughs> 만나게 됐습니다. 아 심지어 다들 세 명이서 모히칸 입고 있어요. 아 좀, 아, 뭐하는 분들이세요? 이러다 아유 아유 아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아저씨들이 뭘 줄지 굉장히 궁금할 것 같은데, 짜잔! 디스코 베렛이라 해가지고 모자를 주는 것 같아요. 네, 이 지금 모히칸을 따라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쁜 모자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클레오파트라 누나도 이렇게 뜨게 됐습니다. 와, 머리에 왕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좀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우리 클레오파트라 누나는 짠! 피라미드 에나멜 핀을 준다고 하네요. 이 핀이 생각보다 크게 막 크지 않더라고. 그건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여러분 이번엔 굉장히 좀 갑주가 인상적인 형을 만나게 되는데, 아니 이 녀석 어깨에도 못 끼는 게 있어가지고 좀 착용하느라 좀 고생 좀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형은 지금 무기가 아니라 웬 파란색 깃발을 들고 있단 말이죠. 마침 한정 아이템도 이렇게 파란 깃발이라는 거, 깃발 갖고 싶은 친구들 있으면 참고하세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얼굴에 위장을 한 우리 또 형이 눈에 띄는데, 아니 이 형 단순한 군인이 아니라 아니면 상어를 데려다니는, 아 그런 특이한 군인 형입니다. 그리고 이 상어 무려 백팩으로 만날 수 있다는 거, oh my god. 내 생각에 이거 겁나 인기 많을 것 같습니다. 다들 주목하세요. 자, 이번에도 굉장히 특이한 복장의 형이 왔는데요. 아니 진짜 이거는, 아 이건 진짜 뭐가 나와도 히트야. 아니 일단 이 형이 갖고 있는 검 겁나 이쁨. 아니 형이 갖고 있는 티셔츠 겁나 이쁨. 그리고 등 뒤에 있는 멍멍이 뭐가 나오고 완벽하다. 어? 그래서 이 형의 한정 아이템은, 아니 뭐야 이거, 컵케이크 에나멜 핀? 너무 원했던 컴퓨터가 이렇게 떴습니다. 예헤. 근데 컴퓨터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아 지금 얘가 아니 다리 이래가지고 서기가 쉽지 않아요. <laughs> 잠시만요. 예? 아니 자동 누워버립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하하하하. 어쩔 수 없지요. 그래서 지금 이 녀석의 선물은 뭐냐? 짠! 우리 컴퓨터 머리를 얻을 수 있는데, 아 이거 글쎄요, 한정 아이템하고 좀 이 피규어와는 좀 갭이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아니 이거는 피규어가 좀 더 이쁜 것 같은데? 그치? 자 여러분, 이 형은 뭐죠? 아니 지금 왜 까만 안경 쓰고, 아 웬 커다란 이 용가리를 지금 몸에 두르고 있습니다. 아니 뭐야. 그래서 이 아저씨 딱 이 눈에 띄는 용가리를 얻을 수 있는데요. 자 이거는 글쎄요, 무슨 아이템인지 전혀 짐작이 안 가는데, 아무튼 네, 용을 한정 아이템으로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무슨 좀 마법사라고 할지 아니면 좀 희한한 복장의 형이 등장했는데, 아마 이상한 스태프를 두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죠? 그래서 이름을 보니까 몬스터 아일랜드 벤트 스태프라고 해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이 형이 주는 한정 아이템이 몬스터 grumpy face라거든요. 근데 이거 몬스터 얼굴이라기에는 너무 귀엽습니다. 내 생각에 이거 인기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웬 호박머리에 샤방샤방 누나 떴습니다. 헉, 이 누나의 표정, 저희가 또 한정 아이템 갖고 올 수 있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아니야. 아니 지금 보면은 이 누나가 이렇게 굉장히 귀여운 마스코트를 데리고 다니더라고요. 이 마스코트를 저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마스코트는 미미 floating shoulder 팔이라고 해요. 우리 또 어깨에 장착할 수 있는 귀요미니까, 자 이것도 또 내 생각에는 인기가 엄청 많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레 생각해봅니다. 자 이번에는 왜 치마를 입은 고상한 누나가 등장했습니다. 차 한잔 하시겠사옵니까? 자 이 고상한 얼굴을 그대로 담을 수 있다는 거, 자 또 코디 관심 있는 친구들 잊지 말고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웬 선글라스를 낀 할아버지가 등장했는데, 이 할아버지 이름이 자, werewolf mystery의 inventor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 아저씨는 무려 늑대인간이었습니다. Oh my god. 여러분, 늑대인간이 되고 싶은 친구들 이 머리를 꼭꼭 찜하세요. 자, 여러분, 이번에 또 우리가 굉장히 인상 깊은 치마에 우리 공주님을 만나게 된 것 같습니다. 이 공주님이 진짜 특이한 게, 자, 이런 식으로 네 머리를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품격 있게 왕비 코디를 할 수 있다는 거. 오, 또 굉장히 좀 재밌는 피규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일랜드 히비스쿠스 헤어밴드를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음, 글쎄요, 뭔가 좀 달라 보이긴 한데 아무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너굴몬이 맨 마지막으로 얻은 피규어. 처음에는 내가 무슨 마법소녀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지금 학사모를 끼고 있어요. 한창 우리 또 졸업한 우리 또 누나인 것 같습니다. 아니, 이런 표정의 누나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한정 아이템으로 갖고 있다는 거. 근데 이거 지금 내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피규어보다 한정 아이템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이것도 내 생각에 인기 좀 끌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구 번이나 십일 번이나 피규어 퀄리티는 둘 다 우수한데 이 한정 아이템 측면에서는 구 번이 훨씬 더 이쁜 게 많이 나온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한번 좀 코드 하나 입력해보도록 할까요? 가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한정 아이템을 등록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로블록스 코드 페이지 입력해가지고 자, 이렇게 코드를 입력만 하면은 짜잔, 완성됐다는 거. 와우, 진짜 굉장히 무시무시한 스나이퍼 블레이드를 얻게 되는데요. 하트 열쇠 복제품이래 이름이. 이걸 끼면은 와, 야, 등 뒤에 굉장히 무시무시한 게 <laughs> 등장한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 너굴몬 이렇게 깜짝 우리 또 미스터리 피규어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도록 했는데요. 자, 우리 또 한정 아이템 갖고 싶은 거 많죠, 여러분. 자, 그래가지고 이 한정 아이템을 추석 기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헤. 자, 어떻게 우선 하나, 너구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고 구독 공개 설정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둘, 이 영상에 로블록스 닉네임 필요 없고요. 자신 갖고 싶은 한정 아이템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행복한 추석, 즐거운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헤이.